지난 시간에 Kafka topic을 생성해보고 Kafka의 producer와 consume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조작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consumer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올 때 producer에서 데이터를 넣었던 순서와 다르게 출력되는 걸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번에는 Partition의 메시지가 어떻게 저장이 되고 메시지를 읽어올 때 왜 순서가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을 위해서 local에서 서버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ssh Kafka 공일 서버로 접속을 할 거고요. 화면을 한번 깨끗하게 지우고 테스트를 위해서 새로운 토픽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프카 홈 디렉토리 밑에 binary 디렉토리 밑에 Kafka topics라는 shell 스크립트를 지정해 주시고요. 옵션으로 create 옵션을 넣어 주시고 bootstrap server라는 옵션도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프카 공일 서버에 구공구이, 카프카 공이 번 서버에 구공구이, 그리고 카프카 공삼 번 서버에 구공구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Partition 개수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두 번에 partitions라고 해서 저는 세 개를 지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replication 옵션도 저장해 줄 겁니다. replication factor라고 지정해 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숫자 일을 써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토픽 이름은 엠에스지 test라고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고 잠깐 기다리시면 엠에스지 토픽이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Produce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카프카 홈 디렉토리 밑에 binary 디렉토리 밑에 카프카 콘솔, 그 다음에 Producer shell 스크립트를 지정해 주시고요. broker, broker list 값에다가 위에서 지정했었던 bootstrap 서버와 동일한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픽 이름을 방금 생성했었던 엠에스지 test라고 지정하도록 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꺽쇠가 생기면 이번에는 숫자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왼쪽에 터미널을 하나 더 열어서 consumer로 데이터를 한번 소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sh Kafka 공일 서버로 들어가시고요. 화면을 한번 깨끗하게 지우시고 여기에 있는 명령어를 가지고 와서 콘솔까지 복사해 주신 다음에 consumer shell 스크립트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ootstrap server에다가 broker list를 그대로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개행해서 저희가 읽을 토픽의 이름을 엠에스지 test라고 지정해 주시면 되고 어디서부터 읽을지 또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beginning, beginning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 눌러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역시나 저번에 확인했었던 것과 같이 사육일이 삼이오 이렇게 순서가 다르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유를 Partition이 세 개로 나눠졌고 여섯 개의 데이터가 들어갔을 때 partition에 round robin 돼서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무작위로 나오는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세 개의 Partition 중에 영 번부터 이 번까지의 partition의 데이터를 따로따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사용한 Consumer 명령어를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윗버튼을 눌러서 방금 사용한 명령어를 출력해 주신 다음에 이 토픽 옵션 앞에 혹은 뒤에도 상관이 없고요. 옵션에다가 Partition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영 번이라고 쓰고 한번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Partition 세 개 중에 영 번이라는 partition의 데이터를 읽어오는 건데 이 번과 오 번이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헷갈리지 않게 창을 한번 더 열어서 에스에스에이치 Kafka 공일 서버에 들어와서 같은 명령어를 복사해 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이번에는 Partition 일 번의 데이터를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일, 삼이 들어있고요. 여기서도 한번 다시 카프카 이 번에, 카프카 이 번이 아니라 Partition 이 번에 데이터를 한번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 번, 육 번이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데이터가 실제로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 제가 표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Partition 영 번부터 이 번까지 데이터가 쌓이는 걸 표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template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방금 전에 Partition 영 번에서 데이터 이와 오가 이렇게 쌓여 있었고요. 그 다음에 Partition 일 번에서는 데이터 일과 삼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Partition 이 번에는 나머지 사와 육이 저장이 되어 있었고요. 이렇게 저장되어 있다는 것은 저희가 Producer로 데이터를 순서대로 집어넣었을 때 일을 넣었을 때 Partition 영 번부터 차례대로 들어간 게 아니라 Partition 일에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엔 영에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Partition 일 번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Partition 이 번에 사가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Partition 영 번에 숫자 오가 저장이 되고 마지막으로 Partition 이 번에 숫자 육이 저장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partition의 순서대로 저장이 아니라 round robin으로 저희가 순서를 알 수 없게끔 데이터가 저장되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consumer에서도 데이터를 읽어갈 때 여기에 보이시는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데이터에 대한 offset을 나타내는 값이고요. 만약에 영 번째 offset의 데이터를 읽을 때는 무조건 이부터 읽는 것도 아니고 일부터 읽는 것도 아니고 이 중에 round robin으로 데이터를 읽어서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가 먼저 출력이 될 수도 있고요. 일이 먼저 출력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먼저 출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Producer에서 데이터가 쌓였을 때 Partition 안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뒤죽박죽 섞여서 저장이 되기 때문에 consumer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가도 데이터의 순서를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데이터의 순서를 보장받아서 관리해야 되는 토픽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Partition을 나누지 않고 Partition을 하나로 지정해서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래쪽에 복사하시고 이거는 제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고요. 아래 것도 삭제를 해서 Partition이 하나만 남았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데이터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consumer를 통해서 데이터를 읽어갈 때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대로 읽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때는 Replication Factor라는 옵션을 통해서 데이터를 복사하고 관리해야 조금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가 있지만 하나의 Partition에 모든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은 분산 처리하는 효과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과 데이터 속성에 맞게끔 적절한 Partition 분할과 Replica 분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ocument를 살펴보았을 때는 Partition 개수는 브로커의 개수만큼 지정을 해주시는 게 데이터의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Partition과 메시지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지금까지 Zookeeper Kafka 클러스터 설정 및 실행을 위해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카프카 개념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다룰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